오늘 맛있는 냉이라면을 먹을 수 있겠다. 왔어? <laughs> 야, 나 너 오기 전에 냉이 캐놓으려 그랬더니 왔냐? 야, 이거 봐. 영희야, 영미야, 내가 오늘 점심으로 너 냉이라면 끓여주려고.
아! 가셨습니다, 그분은. 똑바로 캐.
너도 좀 캐봐. 같이 먹게.
제가 나를 보고.
내가 오늘 세상에 없는 맛을 보여줄게. 요, 이거 봐, 뿌리. 영미야.
야, 얘.
내가 냉이를 뜯어서 씻을 테니까 네가 저거 세팅하고 물 좀 올려 그럼.
다듬어야 돼? 네가 무슨 한석봉이냐? 나는.
나는 냉이를 뜯을 테니 너는 라면 끓일 준비를 하거라.
너는.
<laughs> 와, 와, 냉이가 어떻게 이렇게 실해? 와, 뿌리 좀 봐. 와, 이거 냉이 오늘 너무 맛있겠다. 와, 뿌리 잘 나와야 되는데. 와, <laughs> 세상에, 뿌리 좀 봐. 와, 와, 끝내주죠. 냉이 뿌리. 아, 여기 냉이 좀 보세요. 네. 우와, 끝내줘요, 냉이. 와, 냉이가 어떻게 이렇게 크죠? 아, 잘 캐봐야죠. 한 번에 두 개. 우와, 세상에, 뿌리 좀 봐. 이거, 우와. 와, 냉이라면 끓여 먹을 수 있겠어요? 얼른 가볼게요.
아, 이런 젠장을. 좋은 거 사이씨.
이건 뭐요?
아, 기증식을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튀기기요, 튀기기.
<laughs> 얘 너 이렇게 조그만데 너 몇 개 튀겨 이거?
자연인은 그렇게 먹고 사는 거야. <laughs> 혼자 사니까.
자연인이 쓰기에는 너무 고급 아니니?
야, 자연인은 뭐 가만.
이거 고급?
독대에서 설켜 맨날.
나 냉이 이만큼 뜯었어.
빨리 씻고 빨리.
나 빨리 씻어올게. 물 끓어.
야야야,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하지 마. 버려.
그래.
내가 오늘 최고급 라면 끓여줄게. <laughs> 배고픈데 뭔들 안 맛있겠어. 어?
야, 뭐 했어 너?
뭐야 이거? 너 가래떡 해왔냐? 야, 이거 라면에 넣어야겠다 이거. 아, 뜯었네?
자연이 은경님, 이거 넣고 먹으면 맛있어요? <laughs> 냉이요?
이게 뭔데? 아이씨, 당연히 냉이는 맛있지.
아, 향이 좋네? 진짜?
향 엄청 좋아.
난다. 안 날 것 같은데.
올라오세요.
아,
우리 오늘 라면 갖고 신선노름 하는겨.
다리가 짧아, 슬픈.
라면 3개 오케이? 3개 넣어야지.
미치신 겁니까?
야, 아직 안 올라왔지. 운전석에 햇반.
네, 시다발이 갔다 오겠습니다. 아이고, 왜 그러세요?
영미야,
연장을
내 주머니에서 숟가락이랑 젓가락이랑 <laughs> 주머니에 넣어갖고 왔어.
성녀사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머리에는 뭐 꽃 달았어요?
나? 뭐 있어?
꽃이. <laughs> 아이씨, 도깨비 뿔 같다, 인간아.
뭐 있어?
씨앗.
라면 물 잘 맞췄어? 3개?
아니, 혼날까봐 일단은 많이 넣었어. <laughs> 네가 버려.
아, 이 정도면 3개 되지.
야. 아니, 난
아, 영미야, 카메라 돌아가. 욕하면 안 돼.
저거 진짜 오늘 옷은 다채로운 노를 입고 싶어서 나 착하게 살기로 했어.
<laughs> 영미야 항상 착하지. 이거 수프 먼저 넣으라고 우리 제이가.
그래야 맛있대?
몰라. <coughs> 아우, 씨, 매워.
<coughs> 야, 이거 똑같은데?
이 씨발 되게 맵네 이거.
야, 늙어지니까 매운 것도 못 먹겠다 이제.
그러게. 라면 더 있어.
응?
라면 더 있어.
그래서 너 지금 이거 세 개 다 때려 눕겠다는, 아, 박래도 네 동생 오시겠다는 거야?
차에. 아니지, 우리 둘이 먹을 건데?
너 그럼 내가 다 먹은 줄 알아.
아니요. 아니, 라면을 어떻게 둘이 먹는데 두 개를 끓여.
아, 내가 더러워서 살까기 한다.
그건 아니지.
아.
살까기? <laughs>
아.
드라마를 보면 살 까인 거야. 자유로 까인 거야. <laughs> 나 가서 이거 지금 냉이가 큰데 그냥 나 잘라줬다가
<laughs> 내가 조사 써드세요.
이거 봐, 뿌리 끝내주지. 지금부터 간 돼야 돼.
부산 같아, 부산. 부산 가면 왜 이렇게 오뎅에 막.
<laughs> 야, 이거 냉이가
야, 너무 많어! 이게 씨. 네.
어머, 내 김치를 안 싸왔어, 영미야. 김치 대신 이거 먹어야 돼.
와, 야, 그냥 일단 국물을 한번 먹어보아요.
끝내준다. 이건 나.
너씨 일부러 쫄쫄 구겨갖고 먹는 거.
그래, 맛있게.
이것은 계획된 것이요.
냉이라면.
야, 소주 가져와.
왜 소주? 라면에 소주?
야, 참 애미애비도 몰라본다는 그 낮술이다. 안 된다. 큰일 난다. 살까기 하려면 술을 끊어야 한단다. 그거 재밌었는데.
응. 드라마. 엄마, 라면 먼저 먹어.
네.
라면 불어.
네.
라면에 대한 맛평가를 아주 빨리빨리 해줘.
소윤이 잠시 본부를 잊었습니다.
그치. 너의 본부는 냉이라면을 끓여줬으면 맛있다 맛있다 하고 먹는 거.
이런 개떡 같은 경우가 어디서 쫄쫄이 굶어놓고, 씨.
<laughs> 그래야 더 맛있지 진짜. 포도밭에 맨날 물 줘, 광렬이가. 그래니 저 밑에 잡초가 얼마나 잘 자라겠어. 내 거. <laughs> 내 거야 저거 잡초.
니 밥이잖아. 안 알아?
영미야.
맛있어.
야, 환상이다 야 이거.
야, 나도 뿌랭이, 야, 나쁘다 너. 뿌랭이 좋은 건 네가 다 먹고.
야, 여기 건져 먹어.
남이 떡이 더 커 보이나 봐.
내가 시켜놓은 걸 지가 집어가. 뜨거워 죽겠네.
그러니까.
내가 냉이 죽도 끓여줄게.
어떻게 끓여?
여기다 국물에.
야, 그럼 그거 빨리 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다 먹고.
국물 다 없어지잖아. 어느새
아, 이렇게 약한 소리를 하십니까, 진짜. 이거, 근데 라면 점점 많아지는 것 같다, 이 진짜.
그러니까. 오래됐다.
김치가 필요 없습니다.
응. 느끼하지가 않아.
냉이 부족하면 더 넣어.
죽 써준다며.
아니, 냉이 김치 대신 일단 한쪽에다가.
아, 이 양반 좀 보소.
얘는 살짝만 익으면 먹는 거 샤브샤브야, 이거. 냉이 샤브샤브.
당신 오늘 다이하고 싶구나. 죽 써준다 그러더니.
아, 네가 빨리 먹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못 먹어?
볼때기가 뜨거워. 여기 뒤었었어. 어저께 저기 감자 먹던데 맛있다.
냉이.
어우, 라면이 왜 점점 많아지냐고. 영미야, 빨리 좀 먹어봐.
이거 내가 두 개 먹자 했지?
나 라면이 원래 이런 거야?
던져!
점점 커져? 많아져?
이 초유의 사태는 던져야 되는 거야.
불을 꺼야겠다, 아무래도.
많이 먹어.
라면 국물 밴 가래떡. <laughs> 맛있다.
근데 좀 어때?
맛있지 뭘.
어디야?
안성목장이 냉이 되게 많더라.
나 내년에는 이 개떡 그거 할 거야.
개떡 해.
쑥을 뜯어야 돼?
그럼 쑥 뜯는 게 힘들지.
참 언제 뜯어?
너 내가 눈 오는 날 개떡 쪄가지고 얘 약 올릴 거야. 눈 오는 날 개떡 쪄서.
나 그럼 저기 남의 뭐 해풍쑥 그거 시켜 먹을 거야.
와, 이거.
잘 돌아다니더라 너.
와, <laughs> 냉이죽.
대박입니다, 대박.
야, 오늘 냉이가 풍성해서 너무 좋다.
야, 우리 일 안 하고 맨날 이러고 놀았으면 좋겠다.
맨날 와. 오후에 나랑 놀고 싶으면. 오후에는 프리예요, 프리. 야, 끝내주지.
양이 점점 많아져.
아, 이제부터 열심히 먹자.
열심히 먹고 있다. 됐나? 됐다.
이제 춘춘히 먹지 뭐. 그지?
야, 은경아 지금 11월 달인데 우리 지금 뭐 훌러덩 먹고 있는 거야? 아휴, 갱년기가 온 게야.
나는 더워 죽겠어.
갱년기야, 갱년기.
남들은 다 춥대는데 난 더워.
한밤중에 일어나서 부채질 안 하면 다행이야.
영미야, 냉이라면 진짜 맛있지?
응? 맛있어.
야이씨, 다시 물어볼게. <laughs> 환상적이야, 이렇게 말해. <laughs> 알았어?
겁나 맛있어요.
<laughs> 야, 이 냉이라면 진짜 맛있지?
냉이가 달아요.
<laughs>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거의 다 먹었어.
야, 물 더 마셔. 야, 보세요.
아, 너무 배불러요. 아, 그 전에 라면 2개 너끈히 먹었는데 양이 줄었네. 아, 실망스러워, 은경이한테. <laughs> 너무 실망스러워. 라면 하나밖에 못 먹고. 아, 오늘 원두막에서 친구 영미랑 냉이라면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아, 행복해. 요즘 냉이 정말 연하고 향도 좋고 식감도 좋고 너무 맛있어요. 냉이 뜯어다 활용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